말해보라고. 이게 뭐냐니까?
혜연아.
당신 나한테 상가집 간다고 뻥치고 서우진 그 여자 때문에 외박한 거야?
아, 그게 그런 게 아니라.
당신 씻는데 서우진한테 전화 오더라. 그래서 내가 받았지. 그랬더니 어떤 아줌마가 차서방이래. 기다리다 밥 먹고 가지 왜 그냥 가니? 당신 설마 두 집 살림하니? 그 여자랑 바람 피우는 거야?
아, 아니야. 그런 게 아니야.
아니면 뭔데? 대체 뭐냐고! 서우진 그 여자 처음 볼 때부터 기분 나빴어. 괜히 불쾌하고 신경 쓰이고. 나 그 여자한테 갈 거야. 가서 따질 거야.
아, 그러지 마, 혜원아. 내가 다 설명할게. 저기 우진 씨 엄마가 치매시라서 어제 없어졌다 그러더라고. 그래가지고 자꾸 멘붕이 돼서.
그래서, 그래서 같이 찾아다녔다고? 왜? 종우 씨 뭐하고?
아휴, 종우, 종우는 부모님 댁에 갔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다고 밤새 찾아다녔어야 해? 꼭? 자기가 뭔데? 자기가 그 여자 가족이라도 돼?
아, 그게, 아, 모른 채 할 수가 없.
그러니까 왜? 둘이 무슨 사이길래?
아, 그게, 그래, 어쨌든, 혜원아, 그래, 그래. 네가 생각하는 거 그런 거 진짜 아니야. 어? 그러니까 정말 미안해. 미안하고 다 내 잘못이야. 어?
사람 좋은 것도 이 정도면 병이야, 병. 오지랖이고. 제일 이상한 건 서진 그 여자야. 아무리 자기 엄마가 없어져서 제정신이 아니라고 해도 가정 있는 상사를 외박까지 시키는 게 정상이야? 펜션 때도 보니까 아무 학원에 생글거리고 쿨한 척 성격 좋은 척 하더니 뒤에서는 호박씨나 까고.
아, 그런 게 아니야. 그냥 내가 이번에 도와.
시끄러워! 이 상황에도 그 여자 편이 들고 싶니? 아, 진짜 꼴보기 싫어.
아, 아, 어디 가는데?
그 여자한테 가는 거 아니니까 걱정 마!